굴기는커녕 그로기로 내몰린 중 반도체. 하락장의 미견제까지 겹쳐 메모리 양산 계속 밀려. 미중 손보기, 시스템 반도체 등 비메모리로 확산. 추격 늦춰져 한 반사이익 중 수요 감소는 리스크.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밑동부터 흔들리고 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점에 서 있는 메모리뿐만 아니라 첨단 기술 산업에 대한 지적 재산권 지키기에 들어간 미국의 견제로 비메모리 등 반도체 전 분야에서 목표 달성에 차질을 빚는 모양새다. 시장 환경 변화로 선두업체와의 격차가 더 커지고 있다는 냉정한 평가가 나온다. 업계의 한 임원은 미중 통상 분쟁이 기술 패권 전쟁의 성격이 강한 데다 메모리 약세장 진입으로 비용 부담마저 겹치면서 중국의 발목이 단단히 잡혔다며 결과론적으로 중국의 반도체 개발 관련 공헌이 허언으로 전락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다른 임원은 우리 기업으로서는 가장 강력한 잠재 경쟁자의 부상이 밀리는 순기능이 있지만 중국 경제 침체로 단기적인 반도체 수요 감소에 대비해야 한다고 봤다. 내년 백이십팔 단 한다더니 삼 디 낸드 삼십이 단 양산도 감감무소식. 중국의 낸드 사업을 이끌고 있는 양쯔메모리 테크놀로지 와이엠티씨는 지난해 시월 삼십이 단 삼 세대 시제품을 내놨다. 그러면서 육십사 단과 구십 단을 건너뛰고 이천이십 년 백이십팔 단으로 직행하겠다는 청사진을 언론에 흘렸다. 삼십이 단 낸드는 삼성이 지난 이천십사 년 만들었다. 삼성과의 기술 격차가 최소 사 년가량인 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 지난해 구십육 단 낸드 개발을 마치고 양산에 들어갔다. 삼성은 올 하반기에 백 단 낸드를 선보인다는 계획이다. 만약 와이엠티씨가 내년 백이십팔 단 낸드를 양산한다면 삼성과의 기술 격차가 일 년 정도로 급격히 줄어든다.
하지만 기술 진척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다. 삼 디 낸드는 평면 구조의 메모리를 수직으로 쌓아 올린 것으로 단수가 높을수록 고용량이다. 단수에 따라 삼 세대 삼십이 단, 사 세대 육천사백칠십이 단, 오 세대 구천이백구십육 단 등으로 구분되는데 통상 일 세대를 건너뛰는데 일 년이 걸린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와이엠티씨로서는 이제 개발한 삼십이 단 제품으로는 원가 경쟁력이 없어 육 세대 제품을 이른 시일 내에 만들어야 한다는 조바심이 있을 것이라며 하지만 아직 삼십이 단 양산도 성공 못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메모리 전망이 나빠진 상황에서 개발비는 더 늘어나는 구조를 극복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봤다. 미집중 사수 디램은 사업 철수설 디램은 난맥상 그 자체다. 양산 시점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자꾸 뒤로 밀리더니 급기야 서버용 디램을 주도하고 있는 푸젠진화는 사업 철수설의 주인공이 됐다. 디램은 시스템 성능에 영향을 준다. 낸드에 비해 기술 난도도 더 높아 미국은 디램 시장 사수에 사활을 걸고 있다. 이는 푸젠진화가 지난해 시월 미국 반도체 장비 금수 조치에 이어 올 초 대만 파운드리 업체 유엠씨와 협력관계 청산이라는 카운터 펀치를 연달아 맞은 배경으로 꼽힌다. 삼성이 지난 이천십일 년 양산한 삼십이 나노급 디램 시제품을 내놨지만 양산이 연내 가능할지 현재로선 불투명하다. 중국 메모리 업체 중 기술이 가장 낮다는 모바일용 디램 업체 이노트론도 연내 이십오 나노 모바일 디램 양산 계획에 의문 부호가 붙긴 마찬가지다. 사정 나은 시스템 반도체 등 비메모리도 안개 속 메모리 굴기가 휘청거리면서 중국은 어쩔 수 없이 비메모리에 더 치중할 수밖에 없는 형편이다. 칩 설계인 팹리스의 경우 한국 업체는 백오십 개 이천십육 년 기준이지만 중국은 천삼백 개가 넘는다는 통계도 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 업체와 손잡고 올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중국 우시의 파운드리 위탁 생산 공장을 건설하기로 한 것도 팹리스 업체가 중국에 많아 일감 수주에 나은 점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비메모리 분야에서도 암초가 도사리고 있다. 연내 오 세대 오지 통신용 칩 상용화를 선언한 칭화유니그룹이 최근 미 정부의 압박으로 인텔과의 협력 관계가 틀어진 게 단적인 예다. 칩 양산은 둘째치고 개발마저 쉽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다. 업계의 한 임원은 이 사건은 미국의 견제구가 비메모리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짚었다. 파운드리 중국 업체 에스엠아이씨도 고전 중이다. 양산 목표 시한인 올 상반기까지 십사 나노 핀펫 공정의 수율을 못 맞출 가능성이 크다. 미국 업체 글로벌 파운드리 인수를 통해 기술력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지만 미국이 좌시할 리 없다는 게 중론이다. 청해부대 십 주년 아덴만 소자 한국 위상 높였다. 최초 전투함 해외 파병 항해거리 지구 마흔아홉 바퀴 달해. 최창민 원사, 박세환 상사 등 오 회 최다 파병 기록. 청해부대가 십삼 일 파병 십 주년을 맞는다. 지난 이천구 년 삼월 십삼 일 출항한 청해부대는 사상 최초의 해외 파견 전투함 부대. 일진 문무대왕함 출항을 시작으로 이십팔 진 최영함에 이르기까지 소말리아 해역에서 임무를 수행해왔다. 아덴만 해역을 중심으로 해적 퇴치, 선박 호송, 안전항해 지원 등의 임무를 수행해 대한민국의 국제 위상을 높여왔다는 평가를 받는다. 지난달 이십 일 기준으로 청해부대의 항해 거리는 백구십오만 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지구를 약 마흔아홉 바퀴 돈 거리다.
민간 선박 이만 천팔백구십오 척이 청해부대의 호위를 받았다. 해적 퇴치 건수는 이십일 회에 달한다. 연합해군 사령부 및 유럽연합 이유의 해양안보 작전에도 참여한다. 대해적작전부대 씨티에프 백오십일 지휘관 등의 활동을 통해 우리 선박이 연합해군 전력의 보호를 받도록 했다. 이십팔 진까지 파병 참가 인원은 팔천사백칠십팔 명에 달한다. 이 가운데 다섯 차례로 최다 파병 경험자는 최창민 원사, 박세환 상사, 이근행 상사 등 세 명이다. 모두 청해부대 검문검색대원으로 참여했다. 최 원사는 군인으로서 부여된 임무가 무엇이든 수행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파병에 참여했다며 항상 긴장감을 가져야 하는 부담이 있었지만 함께 긴 시간을 인내하고 격려해준 가족들이 있었기에 다섯 번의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검문검색대 공격팀장으로 이 회, 검문검색대 훈련관으로 일 회 참여한 배재현 소령은 팀원 모두가 하나의 목적 아래 서로 도우며 임무를 수행한다는 점이 좋아서 파병에 자원했다고 소개했다. 배 소령은 임무 수행 중 표류 선박을 발견해 응급조치한 적이 있는데 먼 바다에서 인도적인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다는 점이 큰 보람으로 남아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파병에 자원해 검색대장 임무를 완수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항공대 소속으로 세 차례 파병한 김태근 소령은 일진 때 부조종사로, 십일 진 때는 정조종사로 각각 참여했다. 이십육 진 때는 항공대장으로 임무를 수행했다. 김 소령은 해적에 납치된 제미니호 선원들이 우리 군함에 도착했을 때 대한민국 군인으로서 큰 보람을 느꼈다며 인도양, 아라비아해, 서아프리카해, 홍해, 지중해 모두를 누볐던 경험은 세계 어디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남았다고 소감을 피력했다.
함정 승조원으로 세 차례 파병에 참여한 이창훈 준위는 육진 파병 때 아덴만 여명작전 성공에 기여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며 청해부대 파병 경험은 군 생활의 자부심이라고 말했다. 아덴만 여명작전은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청해부대가 소말리아 해적들에게 납치된 삼호해운 소속 삼호졸리호 선원들을 구출하기 위해 소말리아 인근의 아덴만 해상에서 벌인 작전이다. 당시 선원 스물한 명 전원을 구출하고 해적 열세 명을 소탕했다. 십이 진 작전 참모에 이어 현재 이십팔 진 부대장을 맡은 이한동 대령은 청해부대 작전 참모로서 임무 수행 경험을 바탕으로 이십팔 진 부대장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며 파병이 처음인 장병들도 있지만 파병을 경험했던 장병들이 경험을 적극 공유해 임무 수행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강. 해군은 오는 십구일 청해부대 파병 십 주년 기념행사를 부산 해군 작전사령부에서 개최할 예정이다.